마이클!
진만.
붐!
붐!
응.
너 어떻게 왔어?
나 운동하러 가네.
운동?
어.
무슨 뭐 운동?
아니, 다이어트. 나,
야, 너 밥만 먹는 거 아니야? 무슨 운동하면 너?
나 다, 나 어마어마한 운동을 하지, 내가.
아, 그래?
어.
나, 나 볼링 치러 왔는데? 너 여기도 운동하면 어떤 운동하니?
폴댄스?
여보세요?
폴댄스?
폴, 폴, no.
아, 왜? 왜? 아니, 여기 가보게.
이거 무슨 폴댄스 너 하는 거야?
아, 딱 잡, 나,
야, 야, 이, 이 모습 조그마한 얇은 폴로 올라갈 수 있니?
내가 볼 딱 잡아가지고 다리 쑥, 나 천장까지 단다니까?
자, 보러 가자. 나 이거 봐야지.
아, 가보게. 힘들다. 엘리베이터 타고 가자.
자, 우리 엘리베이터 오라.
너무, 너무 높이 있어.
어, 몇 층이야?
이 층.
이 층.
어, 힘들어. 자, 가자.
People always talk about all the things they're all about. Write it on a piece of paper. Got a feeling I'll see you later. There's something about this. Let's keep it moving.
어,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우리 이제 슬슬 옷, 이제 운동할 준비 옷 갈아입을 거야?
어, 오, 오, 그래 이제. 어.
가자.
오.
아. 야, 근데 야, 야, 이게 타이즈 입으면 안 돼.
응. 왜?
이게, 이게 쓸 미끌려가지고 안 돼.
아, 그래?
짧은 바지 입어야 돼.
아, 갈아입을까?
어.
아, 진아, 그럼 자, 이거 어때?
자, 가자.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 폴댄스를 가르쳐 주실 우리 댄스스쿨의 대표님 고은희 선생님.
고은 반갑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네, 네, 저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일단은 폴을 응용해서 예, 그립을 잡는 법 하고요. 폴을 타려면 올라가는 방법, 그 두 가지를 먼저 배울 거예요.
선생님, 나 올라갈 줄 아는데?
한번 올라가 보실까요?
이거 보여줘, 진아.
그러면?
아, 보여줄게.
보여줘.
보여줘봐요. 어떻게 올라가시는? 예.
어. 어.
아!
와.
아! 아!
대박! 와!
아!
와!
아!
와!
와, 잘하시다.
봤지?
자, 요거를 좀 더 쉽게 올라가는 방법이 있어요. 자, 팔꿈치를 하나 이렇게 기대고 이 팔을 밀어내는 거예요.
음. 음.
파이팅!
쫙.
파이팅! 어, 그렇지.
쫙.
좀 더 높이. 이 손 좀 더 높이.
쫙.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하나, 둘, 셋.
그렇지.
어, 좋다!
무릎. 자, 올라가서. 그렇죠. 한 번만 더 아까 똑같은 방법으로. 그렇지.
어.
손, 손 떼, 마이크 손 떼.
자, 손을 한 번만 더 올라가시죠.
손 떼.
아, 나 진짜 깜짝 놀랐네.
좀 힘들었지. 선생님, 우리 우리 잘했어요? 어, 그래요?
가능성은 있어요. 충분히 있어요.
잘했다는 얘기는 아니야. <laughs>
일단은 기초 체력이 되고요. 이제 이게 힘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약간의 유령이 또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 제가 유연성이 좀 좋거든요. 보, 보여줄까? 보여줄까?
보여줘.
네.
어, 아, 저 보여드릴까요?
어.
아, 나, 나, 박, 박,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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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Oh, are you seriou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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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Are you serious?
아빠!
I have no, I have no words for that.
근데
어.
와.
어.
배고픈데 우리 뭐 먹으러 갈 거야? 폴 보니까 무슨 생각나면?
꼬치 생각나.
왕꼬치.
오! 왕꼬치! 왕꼬치! Oh no!
마이클, 우리 나중에 오자.
그래.
응.
아, 제가 두 분이 오시면 잘 만들어 드릴 수 있어요. 이제 여자분들의 서포트를 해줄 수 있는 남자분들도 필요하거든요. 어.
내가 좀 서포터, 내가 좀 좀 하지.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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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아, 나 근데 우리 가는 식당이 어마어마해.
아하. 좀, 좀 들었어.
어, 나도 에스엔에스 봤거든.
들었어. 이거. 아하.
아, 이,
사람만큼 우리 선생님만큼
응.
맞아요.
큰 것 같아요.
여기는 왕꼬치가 유명한 식당이에요.
오, 대박이죠?
와, 대박이다. 기대된다.
오, 와우.
어, 막 침도.
마이, 마이클이 아까 음. 선생님 보니까 눈이 엄청 장난 아니던데.
아니, 이 다리랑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다 돌렸잖아요. 와.
알잖아요. 마이클 나 수업 받을 때 작년에 나 혼자 오면은 구경도 못해. 진짜 부끄러워 부끄러워가지고 거울을 딱 봐.
우리가 폴댄스 하면서 반사되는 거울로, 아, 진만 씨가 저기서 다 보고 있구나. <laughs> 거울로 다 봐. 음.
호! 워! 워! 호! 워! 워! Holy smokes!
어, 어이구야.
Holy smokes!
Oh my. 와, 와, 와.
Oh! 계속 계속 계속. Holy smokes, that's huge.
Oh my God.
키가 몇이에요?
아.
백육십.
백육십? 저는 저는 백구십.
와.
이백, 이백 넘는 것 같아요. 이백 넘어. 예, 저, 저, 피하자.
와, 대박. 야, 마이클보다 커.
와, 고기 먹게.
와.
하나, 둘, 셋, 쫙. 그리고 셀카.
셀카.
셀카, 셀카. 아, 됐어, 됐어. 됐어, 이제. 자, 빨리 앉아, 먹자, 이제.
우리나라의 갈매기살이고요. 오겹살, 목살, 항정살, 가브리살, 항정살, 등갈비, 오겹살, 목살, 가브리살, 항정살, 가브리살, 통갈비 이렇게 돼 있고요.
오.
오.
우와.
아.
오.
어.
와.
아.
야.
오.
접시가 모자라겠다.
와, 선생님, 이거 몇 인분이에요?
이게 팔 인분에서 많게는 십 인분까지.
충분하네, 충분해, 우리 먹을 만큼.
우와.
어, 너무 행복해요. 어, 너무 행복해. 맞쥬, 맞쥬. 너무 오. My gosh. My gosh.
와.
Oh my gosh.
어.
Ah, the meat is incredible.
I'm crazy.
Incredible.
야.
혜린 선생님, 저, 저 좀 핀치해 주십시오. 이거 꿈 꾸는 거 아닐까요? 더 세게. 아, 꿈, 꿈 아닌데요.
저도 에스엔에스만 보다가 실제로 보니까 엄청 더 큰데?
에스엔에스로 보면 나올 때는 완전 크게 나오는 거 알고 있지만 이렇게 실제로 보니까 깜놀.
음. 음.
고기는 이런 뭐 얇은 것도 아니고 이거 완전 완전 통통한
이거, 이거, 이거 제, 제가 한번.
이거 한 뭐 일 킬로그램 정도야. 와, 일 킬로그램야.
여기는 벌써 끝난, 여기 딱 봐도 그냥 맛있는 곳 맞죠? 자, 끝내자 그냥.
우리 아니 우리 그렇게 할까요?
여기 맛있는 거 맞쥬.
모두 여기 맛있는 거 맞쥬.
빨리 빨리 끝내자, 먹자 그냥 맞쥬.
맞지?
와.
마이클, ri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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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rib, rib, 아, rib.
Rib, 오, rib, ribs, ribs. 오. 그 혜린 선생님 폴댄스 보통 얼마나 동안 하세요? 한 시간 반.
한 시간 정도 수업하고요.
음.
한 이십 분 정도 워밍업 수업이 따로 있어요. 어, 몸 데피는.
음, 그래서 총 한 시간 반쯤 동안 넘는 거예요?
아, 한 시간 조금 네, 더 되게. 네.
그 한 시간 반 동안 칼로리 얼마나쯤 쓰신 건가요?
천오백.
그 거기 한 이 분, 삼 분만 매달려 있어도 런닝 한 세 시간 뛴 칼로리가 소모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와우. 그럼 이거 다 한꺼번에 드시면 와, 우리 모두 폴 댄싱 하고 음식 많이 먹읍시다.
먹어도 살 안 찔 것 같아요. <laughs>
네.
자, 먹어봅시다.
역시 우리.
생고기, 누드. 다 벗어 있는 고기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Noodle, noodle.
음.
어, 어, 어때?
좀 탱탱해요. 탱탱해.
Ready go.
Ready and go! 오.
음.
아, 다 익었습니까?
자, 김치까지 얹으면은 되는 거죠?
그럼 음.
아, 많이 들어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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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괜찮아, 여기, 여기 깨끗해. 여기는 깨끗 깨끗해.
하지만 갑자기 왜 이래? 갑자기 먹는 거보다 폴댄스 더 잘하네.
어, 근데 벌써 없어.
어?
하나도 없어. 여기 벌써 하나도 없어.
그게 이미 다 없어졌죠, 저쪽에.
거기 하나도 없어 벌써.
왜냐면은 바로 앞에 살아있는 청소기가 있, 있기 때문입니다.
음. 왜 트램폴린을 내가 안 보여준지 알아?
아, 몰라.
다음에 또 올라고. 다음에 또 와서 선생님들 또 한번 촬영하려고. <laughs> 그때는 트램폴린 선생님들이랑.
<laughs> 나 괜찮지.
마이크 괜찮아? <laughs> 마이크, 지금 저 뒤에 아름다운 광경이 뭘까?
어, 어, 아, 이거는 아, 나 아는데.
철, 철판 볶
오, 오코노미야키.
아니 아니야.
어, 비 아니.
철판. 이건 철판 볶음밥.
철판 볶음밥.
어.
철밥.
철밥.
오, 치즈도 들어있다.
아! 한 입을 잘 말아줘야 돼. 이렇게 동그랗게. 그렇지.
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laughs> 나. 음.
말을 해.
아우, 아니야.
깨끗이. 어. 폴. 에스 나인. 오. 저 댄스쿨에 가서 이런 아저씨를 소개를 시켜주세요. 오, S.
자, 여기 있어요.
다 같이 가운데 하나, 둘, 셋.
Cheers.
짝, 짝, 짝.
음. 음.
어. 음. 야, 그거 다 들어가? 와. 자, 여러분들 우리 끝까지 크게 못 오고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어요.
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야, 오늘 정말 힘들게 운동한 거를 그 근육이 많이 손상, 손상됐어요.
음.
근력 운동하느라 다시 보충이 됐어요. 그럼 선생님 먼저 마, 맛에 대해서 한번. 아.
맛은 그냥 뭐 와. <laughs> 너무 맛있어서 정말 숨도 안 쉬고 먹은 것
그리고 양은 어땠어요?
양은 아주 풍부했어요. 우리가 대식가라서 정말 너무 좋았어요.
선생님은 서비스.
서비스도 너무 좋아서 다 잘라서 구워주셔가지고 너무 잘 먹었어요.
음,
그리고 에스엔에스 싱크?
에스엔에스 싱크 제가 지금까지 맛주하면서 놀랬던 게 다 좀 에스엔에스가 더 좋았었어요. 근데 여기는 아니야. 실제 오면은 오, 나는 처음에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줄 알았는데 일 미터, 일 미터 훨씬 넘어.
오.
에스엔에스 싱크보다 여기가 훨씬 더 좋아.
여기 처음이죠?
어, 처음이야 진짜.
와.
전부 다 에스엔에스 싱크가 더 좋았는데 여기는 실사가 더 좋아.
우리는 왕꼬치 이만큼 다 먹었습니다.
입니다.
자, 평가합시다.
어.
자, 모두 여기 땅 보자. 오, 하나, 둘, 셋. 짠! 여기는 곳 맛!
맛있는 곳! 맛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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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주!